안녕하세요. 더존 그룹웨어 고객센터입니다. 그룹웨어의 출장 신청서 작성 시 사용자별로 화면이 다른 경우가 있으며 지금부터 그 차이점에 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화면에서는 두 가지 출장 신청서 화면을 보실 수 있으며 좌측 화면은 근태 대리 신청 권한이 부여되지 않은 사용자에게 나타나는 화면이고 우측 화면은 근태 대리 신청 권한이 부여된 사용자에게 나타나는 화면입니다. 즉, 근태 대리 신청 권한에 따라 사용자별로 출장 신청서 작성 화면이 다르게 나올 수 있으며 두 화면의 큰 차이점은 대상자 항목과 동반 출장자 항목입니다. 좌측 근태 대리 신청 권한이 부여되지 않은 사용자의 출장 신청서 화면에서는 동반 출장자 항목이 있으며 동반 출장자 항목은 문서상 표기 용도이므로 동반 출장자로 선택된 사용자는 출장 신청 내역이 근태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우측 근태 대리 신청 권한이 부여된 사용자의 출장 신청서 화면에서는 동반 출장자 항목 대신 대상자 항목이 있으며 대상자로 선택된 사용자는 출장 신청 내역이 근태에 반영됩니다. 현재 신대리의 출장 신청서 화면을 보시면 근태 대리 신청 권한이 부여되지 않았을 때의 화면이 나타나며 신대리에게 권한을 설정하여 확인해 보겠습니다. 권한 설정은 관리자 메뉴에서만 가능하며 인사근태, 근태관리, 환경설정, 신청 승인자 관리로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승인자 관리의 신청자 탭에서 근태 대리 신청 권한을 부여할 수 있으며 신청자 정보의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조직도에서 출장 신청서를 작성할 사용자를 선택 후 저장해 주시면 대리 신청 권한이 부여됩니다. 다음으로 우측 관리 대상에서 대리 신청이 필요한 대상을 추가해야 하며 대상 추가는 사용자별로 추가가 불가하고 근무조, 그룹, 부서 기준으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신청자 정보에 추가한 사용자를 선택 후 관리 대상의 선택 항목에서 기준을 선택하여 대상 추가 버튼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자에 추가한 사용자는 관리 대상에 소속되어 있는 사용자들만 대리 신청이 가능하므로 필요한 대상을 선택 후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시 신대리의 출장 신청서 작성 화면을 보시면 동반 출장자 항목 대신 대상자 항목이 나타나는 걸 보실 수 있으며 대상자 항목의 선택 버튼을 클릭하면 앞서 설정했던 대상 정보가 나타나 대리 신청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근태 대리 신청 권한은 출장 신청서뿐 아니라 연차 신청 시에도 적용됩니다. 감사합니다.